빨리 빨리 늦었어. 이혼할 각오한 장난. 와이프가 미니바를 다 털었다면 짠돌이 남편의 반응은?
뭐야 이거? 와 씨. 어? 이게 맞나? 칠십? 칠백? 칠십?
내 인생 최대 사고라고 생각. 저는 민수를 속이기 위해 미리 저렴한 와인을 사러. 짜라란. 보이냐? 나의 빌드업. 이각장은 이 정도의 노력은 하는 것이란다. <laughs> 오, 이거 좋은데? 팔천팔백 원. 칠천구백 원인데 되게 비싸 보이잖아. 오, 너무 좋은데? 자기 씻어요?
네.
알세요. 빨리 해야 돼. 숨 쉬는 동안 해야 돼. 내 핸드폰 어디 갔지? 아씨, 마음이 급해 지금. 찾으면 없어. 지금 와인을 빨리 숨겨야 돼. 오랜만에 이각장이라 떨려. 깨지면 안 되니까. 이렇게 안 깨지게 옷 사이에 넣고 괜찮을 거야. 일단 홍콩까지 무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민수 화장실 갔지? 나 와인을 아예 그냥 사왔어. 굉장히 있어 보이는 걸로. 오. 아, 깜짝아. 샴페인점에 통딱 팡 하는 거 있죠? 그 마트에서 칠천 원에 파는 거야. 비싸 보이잖아. 딱 봐도 한 팔만 원 해 보여. 그걸로 사.
자, 새벽에 또 떠납니다.
뭐라고요? 민수가 저를 위해 퍼스트를 준비했다고요? 감격스러워서 눈물이 날 것 같네.
내 옆자리 퍼스트 클래스. 탑승 수속 할게요. 펴주세요. 입술이에요, 옆에는. 어머, 진짜?
우와!
Welcome 엔조이.
어머! 어머!
Oh my god.
뭐 이벤트야.
그 공항을 다 빌렸습니다.
어머. 너무 쑥스러워.
네.
무슨 이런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어 또.
네. 아, 어, 너무 너무 죄송해요. 자, 자, 잠시만요. 제가 생각해보니까 대부분
아주 버리고 갈 뻔했네 또. 생각해냈어. 잘했어.
아, 아, 아. <laughs> 어, 너무 좋아.
조심하세요.
응?
우리나라에 대한 사랑은 해 금지.
알았어.
이번 여행에 금지.
자, 이제 홍콩 가가지고 첫날부터 화장은 절대 지우면 안 돼, 알았지? 오 일 동안. 다, 다 뺏겼잖아. 어떡하려고 그래.
까먹고 화장품 가방을 뒷내용에 잘못 넣고 와가지고 다 통째로 뺏겼어요.
찢, 홍콩 가서 찢지 마, 알았지?
홍콩 가서 사야 돼.
아유, 우리 가정의 기둥 임라라가 다 뽑는다. 내가. 홍콩행 비행기 출발합니다. 비즈니스 식사는 항상 코스 요리로 나오는군요. 늘 집에서 먹던 것처럼. 배부른데도 너무 맛있어. 저희는 먹으러 갑니다.
메인 요리가 나왔습니다. 홍립이 엄청 야들야들해.
야, 지금 비행기 타서 기내식 먹으니까 지금 두 시간 이십 분밖에 안 남았어요. 홍콩 엄청 가깝구나. 아주 레드 와인이랑 아주 환상의 조합이야. 와인 더 달라 그래야지. 자기야, 나 와인 더 달라 그럴 거야. 취한다. 날씨가 너무 좋다, 여기.
날씨? 날씨 보면 난 임라라 씨가
좋은데? 어, 민서 짠 거야, 준비한 거야?
안 짰어. 방금 짰어.
어, 진짜 잘, 잘 짰다.
임라를 사랑하는 마음이지.
민수야, 저기 봐봐. 저기가 그 제일 높은 빌딩인가 봐. 백사 층짜리.
장난 아닌데.
근데 뭔가 손톱깎이처럼 생기지 않았어? 여기는 모든 오시는 손님들한테 in-room 체크인 해준대.
In-room 체크인?
방에 다 같이 가서 체크인 해주는 거.
어. 고급스, 고급스, 고급스.
떨린다.
어.
오!
와!
와! <laughs> 대박.
Oh my God! 와!
와! 와!
Welcome 엔조이 커플!
민수 저거 봐. 저것도 해주셨어.
잠깐만, 임라라, 너 나한테 또 프로포즈 하려고 또 뭐 한 거 아니야?
맞아, 이거 내가 준비한 거야.
진짜?
아니요?
<laughs> 너무 예뻐.
<laughs>
최근에 했던 거. 최근에 그리고 우리 색감 예뻤던 사진들만 다 모아주셨다.
우와. 대박, 너무 예쁘다.
너무 예쁘다. 라라라라라. 오, 오, 뭐야.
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.
미니바인데 꽉 차 있어. 역시 와인 냉장고가 있네? 이거 건들지 마! 손모가지 날아가 본 게.
깜짝아, 씨.
건들면 안 돼. 자.
보통 이런 데는 이제 완전 고급술이 들어가 있지. 안 돼, 건들지 마.
와. 그치.
근데 이, 이거 이따 피디님들이랑 한번,
내, 내가 사올게. 내려가가지고. 살 수 있어.
이따 피디님들이랑 한번 까면 안 돼, 그래도?
음, 못 가면 되지 뭐. 내가, 내가 갔다 올게.
일단 이또 이쪽으로. 우와!
와!
<laughs> 진짜 제일 좋다, 진짜.
이제 겪어본 숙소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은데?
와.
여기 되게 로맨틱하다.
와!
방이다.
진짜 화장실 민수 방보다 더 커. 와.
와, 진짜.
우와. 왜?
야, 미쳤어, 진짜.
왜? 왜? 왜?
봐봐.
우와! 우와!
우와!
와, 여기 딱 그거 알지? 여기만 담궈가지고 인스타그램처럼 탁 이렇게 사진 찍는 그런 데 아니야.
맞아.
우! Oh my god!
아니, 옷도 많이 사야겠는데.
아니, 되게 다리 길게, 길어 보여.
어, 엔조이 커플 다 실물 보면 사람들이 언니 오빠 키 왜 이렇게 크고 왜 이렇게 멋있어요 하는데 실제로 저희가 키가 몇이죠?
육십칠, 팔십일입니다, 여러분.
팔십일. 전 팔등신이고요.
굉장히 커요.
전 팔등신이고요.
굉장히 커요. spot, spot, spot들이 이렇게 찍기가 너무 좋아요.
그치. 너무 좋다.
아니야. 왔어? 빨리 빨리. 왜 이렇게 늦었어? 갖고 왔어? <gasps> 대박 대박. 빨리 빨리. 지금 민수 없어. 빨리 해야 돼. 아씨, 어떡하지? 지금 민수 커피 사러 갔어요. 아, 내가 너무 숨겨와가지고 진짜 못 찾겠네. 아, 여기 있다. 이거 봐. 우와. 늦었어. 우와. 이혼할 각오한 장난. 거의 첫 번째입니다, 여러분. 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좋은 호텔에 묵을 일이 지금 거의 손꼽거든요. 그래서 그때만 할 수 있는 결정을 제가 준비했습니다. 제가 한국에서 팔천구백 원? 이게 대박이야. 진짜 있어 보이는데 칠천 원이었거든요. 이거 봐. 이게 칠천 원. 그리고 우리 피디님이 만들어주신 와인 라벨을 여기다 붙인 다음에 이게 뭐야. <laughs> 손민수 사비뇽.
이거 또 줘, 또 줘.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붙여볼게요. 이게 쇼비뇽이니까 이게 와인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고.
너무.
자, 이렇게 해서 대충 못 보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하고, 그다음에 이게 이게 비싸 보이지?
근데 메뉴판에 뚜조가 제일 비싸요.
아, 또 줘? 예, 오케이, 오케이.
네, 네.
예. 샴페인이 비싸게 진짜 비싸잖아요. <laughs> 아이씨. 이걸 만들었어요. 이게 아크릴까지 우리 제작을 해왔다고. 여기 와인에 얼마 얼마야? 홍콩 달러로 칠백만.
한 칠백만 원.
돈 못 쓰게 하는 걸로 둘이 많이 다퉈왔기 때문에 이제 약간 눈치를 많이 보거든요. 나 이거 먹어도 돼? 피디님들이랑 먹어도 돼? 이러면은 안 돼 하고 싶지만 아마 된다고 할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주 식은땀을 뒤지게 흘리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대박! 오, 비슷한 게 있어. <laughs> 이거 빼고 이거 넣으면 되겠다. 대박. 나 완전 잘 사왔는데? 거의 비슷하지 진짜. 이거 봐봐. 봐봐. 진짜 모르겠지 이거 봐봐. 이렇게 해가지고 호텔에 들어왔는데 와이프가 미니바를 다 털었다면 짠돌이 남편의 반응을 기대해주세요.
나야.
음!
무슨 맛이야? 아니 기다려 기다려. 일 인분에 얼마야?
일 인분 원이래요. 내가 살면서 와본 레스토랑 중에 제일 고급이야. 메뉴판 좀 가까이 보이게 해야겠다. 손민수 분명히 보러 온다. 오케이. 이미 엎질러진 물인 게 나아. 아, 그럼 우리 맥주도 까, 까자. 아, 이게 병맥이에요?
병맥이에요.
아, 병맥.
이것도 원래는 무료인데 다 가격을 적어놔가지고.
아, 원래 무료야? 얼마로 적어놨어?
네. 칠십오면은 얼마지?
한 만, 만 육천 원?
만 육천 원.
어, 호텔에서 보통 그렇잖아, 그지? 응. 그래, 좋았어. 나 왜, 왜 떨려? <laughs> 나 놀라졌어. 자, 그럼 이거, 이거 따라 놓을게. 이거 민수가 야식을 민수 혼자 사러 갔거든요. 한번 마셔.
좀
어, 더, 더 까자. 어, 왔다! 왔다, 왔다. 왔다.
제, 저기 제가 제가
뚝딱거리지 마. 뚝딱거리지 마.
제가 제
짠! 짠, 짠! 빨리 와!
겁나 대박이야 이거.
진짜? 음! 맛있지?
벌써 어 벌써 마시고 있어?
야, 민수야! 와인 진짜 개맛있다.
진짜로? 언제 사왔어?
아니, 미니바에서 나, 샀지. 남친.
아 진짜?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어. 우리 한번 파티를 해보자. 오늘
그래 파티 고생했어.
어,
다들 고생했어요.
고생했어. 와, 진짜
고생하셨습니다.
어.
개맛있겠다. 야, 오늘 여기 미니바 다 까야겠는데?
홍콩 미니바 많아?
미니바 엄청 많아.
뭐 엄청 많아요.
오. 뭐야 이거? 와 씨.
났어, 났어.
싹 다 먹었네?
났어요.
와인이 왜 나보다 나이가 많아? 팔십구 년생인데.
어, 진짜네? 얼마지? 너, 너 지금 너 가격표 보러 가. 너 일로 와.
나?
어, come on, come on.
No.
아, 이따 먹고 해. 이미 땄어.
뭐?
이호. 자, 짠.
짠.
고생했어요.
짠. 고생했어. 홍콩.
와, 역시
어, 다르다. 술을 안 좋아하는데도 맛있다. 역시 좋은 와인 다르다.
최고 호텔이라서 조금 가격은 있을 거예요.
아, 있지. 여기 괜찮더라.
네, 근데 솔직히 굳이 알아보진 않았어. 이거 왜 자꾸 가져가?
아이, 아이, 치우려.
이미 땄다고.
아니, 아니, 치우려.
아, 진짜.
자.
진짜 한 번 이따 먹자. 나 맥주도 땄다. 미니바.
응? 진짜로?
응.
나 내려갔을 때 사와달라고 하지. 가까운데.
음, 이거 이것만으로도 짐이 많잖아.
콜라 이런 것도 있나 여기?
콜라가 있어. 미니바 있어.
와! 미니바 꽉 채워져 있다.
아, 또 그거 본다. 콜라만 갖고 와. 콜 뭐 오천 원 하겠지, 콜라.
만 원?
원래 호텔 그래요, 근데. 먹지 마.
그지?
다 와.
아니, 먹을래. 오늘 같은 날 먹어야.
에?
에?
아, 이 사람들아.
손민수가?
옛날 손민수 아닙니다, 저. 와인?
과연 식당에서 이천 원짜리 콜라도 안 먹는 그가 만 원을 채울 것인가?
와.
아, 진짜. 또 빨리 먹는데 또 손민수 미니바 처음 따봤을걸?
해외 일정 따라오면서 처음이에요. 콜라 언제까지? <laughs> 아직도 안 깠어 콜라를.
까려고 했는데 만 원짜리.
나, 나. 에라 모르겠다. 내가 나. 레드 주, 레드 할까? 아, 샴페인 따서, 샴페인. 샴페인 있어.
자, 보자. 와, 뭐야?
이거 한번 따자.
아, 뭔데?
보면 또 못 가잖아요.
알았어, 안 볼게.
아.
안 보여도 미안.
안 봐야 깔 수 있지.
민수야!
Oh, no!
자, 술.
와, you!
나, 나 근데 좀 취한 듯.
멋있다.
펑, 펑. 아, 민수가 해, 민수.
어.
다 요만큼씩밖에 못 먹어.
에, 하나 더 까면 되지.
어.
어.
근데 오늘 이거 안주 다 먹으려면은 술 다 까야 돼. 미니바 다 털어야 돼.
음, 싹 다 털지.
레드 하나 갖고 와, 자기야.
레디?
응.
우리 건강을 위해서 우유는 어떨까?
우유 얼마, 얼굴 얼마인지 써봐, 읽어봐.
우유 만 원. 아니야, 재밌어.
정독하시는데요?
이, 이게, 이게 뭐 홍콩 달러인가?
와인은 비싸, 한. 응.
이게 뭐지? 첫 번째 깐 거 뭐지?
와인. 얘 똑같은 거?
처음 깐 거 칠십?
응?
처음 깐 거 칠십.
음.
그니까 태워, 태워야지 고생.
팀원들한테 칠십 못 태워요? 한 칠십, 칠십에서 한 오 이렇게.
그치? 오.
오.
어? 이게 맞나? 이게 만, 만, 만 홍콩 달러 얼마지?
얼마라고요?
사만 이천?
사만 이천?
응? 칠백? 진심?
칠백팔만?
와, 씨.
전화 좀 물어봐.
와, 칠백짜리야?
네, 취했다. 어떻게 미안해.
야, 근데 칠백짜리가 호텔에 있는 게 맞아? 맞아?
미안해.
No. 괜찮아.
사고 쳤다, 나. 아, 미안, 미안해요. 잘못했어요.
괜찮아. 너 <laughs> 잠깐만, 너무 그렇게 하면 내가 평소에 얼마나 나쁜 사람이야.
미안해요.
나랑
평소에, 평소에 이천 원도 못 먹는 애를 어떻게 해요.
아니야. 너무 재밌자. 이것 또한 추억이지 우리.
눈 진짜 촉촉해.
아니야 아니야.
<laughs> 미안해.
어.
어떡해. 한 번만 용서해줘.
하겠어.
내 인생 최대 사고라고 생각해.
너 괜찮아. 좋은 날, 좋은 사람들이니까.
그럼 하나 더 까도 돼?
아니, 내가 갔다 올게. 내가 갔다 올게.
아니 내가 내가 하나 내가 하나 더 깎게.
후회해. 너 취했어. 내가 칠백짜리 와인을 두 개 깠다니 하면서 후회해. 와우, 멋있다. 이거 찍어야 될 것 같은데.
칠백짜리. 여기 made in 뭐라 써있어? 십구 세 미만 판매 금지.
오씨. 에이씨.
아! 장난쳐서 미안해. 칠천 원, 팔천 원, 칠천 원, 팔천 원.
아이씨. 아!
인사 이거 봐, 읽어봐.
아!
소민
아! 아!
소민 사베뉴.
아! 아!
소민 사베뉴.
돈 굳었다. 돈 굳었다.
이게 다 젖었어.
짠 거지, 짠 거지, 가짜지.
가짜지.
아, 어쩐지.
이거 봐, 이거 뚜조야. 이거 너야.
와! 근데
너 지금 식은땀 등에 젖었어.
칠백이니까 온몸에 갑자기. 그럼 이거 얼마짜리야?
귀여워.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칠천 원, 팔천 원짜리 한국에서 산 거.
와, 진짜로?
내가, 네, 내가 샀어요.
예! 한잔해 마셔!
즐긴다, 즐긴다.
끝날 때까지 마시는 거야. 오늘 집에라 생각하지 마. 아!
<laughs> 아니, 첫 이각장이라서 홍콩에서만 할 수 있는 이각장을 해봤어요.
어. 와, 이걸 굳이 이렇게 한다고? 바빠 죽겠는데? 이 피곤한 스케줄에 이걸 굳이 한다고?
이렇게 해야 이각장 하는 겁니다.
아, 성공했다.
예.
와, 오케이. 진짜 미안한데 나는 샤워를 하니까 땀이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. <laughs> 진짜 미안.
<laughs> 진짜 땀을 왜 이렇게 흘리는 거야?
빨리 레디 레드 까야지.
인수야, 레드 하나 까도 돼?
어?
레드 하나 까도 돼?
잠깐만, 내가 까줄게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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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데 은근.
헉! 우와.
아, let's talk about English.
오케이.
Yeah, let me introduce myself. My name is Miss. I'm creator in Korea. Why? Why you so funny? <laughs>
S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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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 tell, tell you, uh, tell, uh, to.
Why you? Your English ability is very low. I will Ewha University.
I'm better than you. No, I'm better than you.
Your oh, let, let, let's talk about yourself, please.
Graduate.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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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No, I'm not good at English.
No, no, no. You you live in uh, Texas. I know. I'm just listen. Are you Octagon Kisna? This is rumor in the city.
Nah, it's not.
It's not? Okay, okay, okay.